하나님이 손상대 대표님을 세우셨습니다. 나오시겠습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이 세우셨어요. 하나님. 이야. 하나님이 세우셨어요. 큰 박수 한번 합시다.
할렐루야. 다른 사람은 다 거짓말을 해도 조나단 목사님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거짓말을 안 하는 이유는 거짓말을 해서 문재인처럼 될까봐 절대 거짓말을 안 하십니다. 우리 신성일 목사님께서 이제 대한민국을 건져낼 사람은 기독교인들밖에 없다고 했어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체 기독교인이 똑같은 목소리로 광화문에 모이면 문재인은 두 손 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광훈 목사님이 앞장서면 대한민국의 대형교회들은 뒤에서 쑥덕쑥덕거립니다. 쳐들어가지도 못하고 뭐 이런 핑계를 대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렇게 남보고 앞서를 하지 말고 당신이 쳐들어가라고. 제일 미운 사람이 자기는 쳐들어가지 못하면서 뒤에서 왜 안 쳐들어가냐, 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런 인간들을 우파에서 걸러내야 됩니다. 누군지 알죠? 이름 불러드려요?
네. 불러주세요.
아, 고발 들어와. 조금 있으면 우파보다는 좌파를 먼저 걸러내야 되니까 실명을 공개를 다 하겠습니다. 만약에 실명 공개한 이후에 8월 15일 날 제가 안 보이면 잡혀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이면 안 잡아가요. 자.